자, 이거는 처음에 이제 10년 만에 온 여사님하고 부킹이 됐습니다. 아니 5년 만에. 그때 추는 거예요. 이렇게 잔잔하게. 네 번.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거 배우신 분이 다시 해달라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네 번 왔으니까 어지러워요. 그래서 어지러우니까 한번 쉬어주는 거야. 왔다 갔다 지금 네 번 했거든요. 자, 여기서 아쉬우니까 양손 잡고 이렇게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한 번, 다시 한 번, 또 한 번 더, 두 번. 뭐든지 3, 세 번. 근데 이걸 또 이런 거는 세 번 하면 좀 그렇겠죠? 그래서 두 번. 그래서 또다시 사박자 주고. 자, 사박자 한번 쉬어주는 게 좋아. 하여튼 2년 만에 왔으니까. 그래서 요번에 가운데 돌아와서 잘하나 못하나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것도 확인사살. 아까는 잘 실수로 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어깨걸이에서 안세진의 그 히든카 모시기. 네, 모실 때도 이렇게 남자 왼손을 이렇게 받쳐서 잡지 말고 받쳐서. 그래서 몇 번? 네 번 정도. 네 번 이상 하면 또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네 번 정도. 하여튼 뭐든지 오래 하면 우리가 보통 진상이라고 그러잖아. 집에 안 가고 계속 가게 앞에서 막 깨작깨작 그러면 진상이라고 그러잖아. 춤도 마찬가지야. 똑같은 거 많이 하면 진상이야. 그래서 어깨 놓고 여자 지나가면 여기 와서 이렇게 항상 두세 번. 한 번, 두 번. 그래서 마무리. 자, 여기서 뭐 4번 줘도 돼요. 자, 두 번째 단계. <clears throat> 이번에는 도장 찍기. 딱 도장 찍어가지고, 자, 이거 의정부 쪽 사장님 배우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목 말아서 여기서 또 역시 모시기. 모실 때도 손을 이렇게 항상 수평으로 내리거나 올리면 허접스러워 보이잖아요. 이렇게 뽀다구나 폼나게. 그래서 네 번 했으면 들어서 보내주고 마주보는 게 좋아요. 안세진의 3번 발. 그래서 안세진 뒤로 이렇게 낚시. 그래서 딱 보내주는 거예요. 다시 여기서 3번 발. 자, 3번 발 요번에는 팔짝 뒤로. 요쯤에서 이제 노래 중간쯤에서 여성하고 스킨십 한번 이렇게 공감을 줘야 돼요. 공감을 또 줄지 않아야 돼요. 뭐 춤 못 추다 죽은 귀신이 있나 맨날 춤만 추면 안 돼, 여자하고. 네? 뭐 여자하고 춤 못 추는 귀신 있어요? 막 춤에 전념하면 안 돼. 이렇게 중간중간에 소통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한 네 번 했으면 들어가서 이제 마무리 또 들어가야지. 일만 벌리면 뭐해? 마무리를 해야지. 우리 형님 아버님도 맨날 혼났잖아, 도희한테. 마무리 못 해가지고 맨날 일만 저질러 집안에 애물단지야? 강아지보다 못해? 그죠? 그래서 마무리를 하는 거야. 춤도 마찬가지야. 여기까지 배우셨어요. 자, 이제 또 오시면은 또 어디까지 배울 거냐면은 그 다음 배울 거는 제가 여기서 사박자 주고 손을 바꿔서 이번에 이 손으로 건너면 1번 이렇게 네 번, 한 세 번 할게요. 이렇게 세 번. 그리고 요거 그대로 요 손으로 가운데 들어와서 2번, 한 번, 다시 또 가운데 와서 2번. 이렇게. 그리고 다시 보내주고 요 손으로 3번 하는데 또 똑같아요. 딱 잡아서 또 이렇게 또 모시기. 항상 춤, 사교춤에서는 여자를 항상 여왕 대우를 해주셔야 돼요. 모셔야 돼요. 편안하게. 그래서 백 스텝. 원리는 다 똑같아요. 모시기 백 스텝. 항상 서너 번. 그래서 마무리 보여드릴게요. 항상 시작을 했으면 마무리 하셔야 돼. 처음에는 아까도 우리 쓰고 들어갔잖아. 안세진이 그 등 뒤로 손 바꾸는 기술이에요. 손 스텝이에요. 기초 12개 반 나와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껴서 모시기. 이렇게. 또 이렇게. 아까는 안아서 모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자를 타이트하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여자를 좀 타이트하게 조이는 맛이 있어요. 모시기. 그래서 이제 마무리해야 되죠. 안세진의 5번 발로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안세진의 틀어주기를 또 넣어주는 거예요. 틀어주기. 그러니까 여성을 가능하면 안 돌리는 거야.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렇게 보시면 여성을 이렇게 돌리는 게 없어요. 왜? 아까 말했죠? 여자가 5년 만에 왔어, 2년 만에 왔어, 1년 만에 왔어. 그런 사람 막 이렇게 돌리면 뇌졸중으로 쓰러져요. 나이 많으신 우리 누님들은 막 이렇게 막 두 바퀴 돌리고 막 잘한다고 돌려봐. 심장마비로 쓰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잔잔하게 뽑는 기술이었습니다. 다음엔 요거를 한번 제가 음악에 맞춰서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어떠셨어요? 여자 입장에서.
편안해요.
여자 입장에서. 그죠? 오랜만에 하는 건데, 네, 오랜만에 하는데 막 우리 형님 아우님이 호텔 커피숍에서 이렇게 선 봤는데 갑자기 커피 마시자마자 500으로 갑시다. 그러면 맞아 죽지. 그죠? 이렇게 대화도 하고 취미가 뭐예요? 뭐 이렇게 아 그러셨군요. 대화하다가 영화도 한 편 보고 또 내일 한번 또 만납시다. 또 하고 그래서 몇 번 만난 다음에 뭐 가야지. 아이씨 뭐 부킹하자마자 막 돌리고 뭐 양손 꼬기 하고 진짜 이런 분 있다니까. 막 부킹하자마자 막 잡아가지고 막 이런 진짜 이렇게 잡아가지고 뭐 또 만원까지 하고 그죠? 이래 우리 있어요. 여기 그런 곳이잖아. 그죠? 아, 물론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은 나에게 이제 그런 걸 좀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이해는 해요. 근데 현장에 가보니까 그런 분이 있더라고. 현장에도 막 잡자마자. 그래서 항상 1년 2가 왔다 뭐 매일 오는 여사님이라도 요 정도는 좀 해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만약에 요거만 했는데 여자가 손 놓고 나갔어? 그럼 괜찮아. 또 여자가 또 있잖아. 이게 우리 형님 아버님이 이렇게 재밌게 처음에 이렇게 예의 있게 해줬는데 여자가 뭐야 첫 곡에 기술도 안 쓰네? 그럼 나가면 할 수 없지 뭐. 그죠? 그래서 또 너무 이렇게 춤을 좋아하는 여자 만나면 안 돼. 그 여자는 우리 형님 아버님 몰래 또 딴 데 가서 춤추러 가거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걸 형님의 의도를 아는 이런 여자를 만나면 좋죠. 하실 말씀. 개소리구만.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그럼 인사 부탁해. 네, 감사합니다.